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손목에 눈목자 걸치는 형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잘 두지 않는데 사실 몇 집 차이는 아니에요. 일단 백이 입구자로 받는다면 무난합니다. 흑은 이제 두 칸이나 세 칸을 벌리게 되는데요. 일단 뭐 쌍방 호각에 가깝습니다. 인공지능은 백이 조금 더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면 0. 몇 집 차이입니다. 백으로 한 칸 뛰는 수도 보여주고 있는데 달리면 밀고 밀고 손을 뺍니다. 보통 사람은 이제 그동안에 막 이런 게 견제가 아니 전개가 되어 있을 때 많이 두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독특합니다. 저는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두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협공을 할 때가 재밌는데요. 흑이 3-3을 붙인다면 백은 젖히고 끊을 때 치고 나갈 때 이쪽을 치고 잇게 됩니다. 흑이 막을 때가 문제인데요. 백이 일단 씌울 수도 있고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손을 뺀다면 차후에 흑은 이제 이쪽을 뻗어서 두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고요. 쌍방 호각의 형태입니다. 자, 그리고 백이 씌웠을 때가 상당히 재밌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찌르고 막을 때 잡는 수를 뒀었어요. 이렇게 둬서 이제 백의 약점을 노리는 진행을 택했었는데 흑은 이 수보다는 이렇게 잡는 수를 조금 더 선호합니다. 백이 이렇게 이을 때 지금 약점은 없지만 대신에 이 한 점의 이제 맛을 이용을 해서 옆구리를 붙여가는 수를 추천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두게 된다면 지금 백은 이제 이 한 점이 있기 때문에 위로 젖히고 뻗을 때 있는 정도입니다. 그때 벌려갑니다. 일단 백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좀 더 두텁게 줘도 상관이 없다는 생각이고요. 쌍방 역시 호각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흑이 이쪽을 붙여가는 수도 있습니다. 이때 이제 백이 젖힌다면요. 흑은 젖히고 이을 때 잇는 것은 일단 너무 복잡하니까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흑은 뻗고 뻗고 뻗습니다. 항상 이제 실리를 좋아하는 인공지능은 백이 조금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역시 0. 몇이기 때문에 그냥 흑으로 둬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쪽을 뻗는다면 흑은 뛰고 뻗을 때 두 칸을 뜁니다. 두 칸 뛰는 수는 이제 백이 받을 때 이쪽에 어깨를 짚는 수를 보고 있는데요. 두 칸 때문에 밀 때 이렇게 뻗어서 연결이 되죠. 그래서 백은 뭐 뛰거나 손을 빼거나 하는데 역시 쌍방 호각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백의 실리와 흑의 약간 이제 좋은 형태가 이제 맞붙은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쪽을 젖혀간다면 흑은 젖히고 젖힐 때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끊고 잇고 뻗는 것은 복잡합니다. 이따가 이제 그 다음 시간에 두 칸일 때도 이 형태가 나오게 되는데요. 두 칸과 눈목자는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만 눈목자가 흑이 약간 이제 괴로운 싸움이 나오게 됩니다. 약간 괴로운 싸움. 두 칸이 조금 더 편합니다, 흑이. 그래서 흑은 이렇게 두기보다는 이렇게 이어서요. 호구 칠 때 젖혀서 두게 됩니다. 이게 이제 두 칸일 때는 이 한 칸이 호구로 오게 되는데 지금 이 형태가 흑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흑도 둘만합니다. 역시 쌍방 호각의 진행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실 인간의 정석과 그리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리 달라진 건 없고 날일자나 한 칸이 정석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눈목자는 좀 간명하게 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백이 구자로 두면 벌리고 석공하면 이런 거 그냥 할 필요 없이 3, 3에 붙여서 정석이 좀 어려우신 분이라면 이렇게 간명하게 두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